자, 다음의 값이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m의 개수. 자, 이 값이 자연수가 되면서 m값 자체도 자연수가 돼야겠죠? 그럼 이 값을 먼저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. 사의 네 제곱은 이의 팔 승과 같고요. 자, 루트 이분의, 루트 이분의 일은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이고 거기에 마이너스 육 승이 있기 때문에 정리해주면서 이의 삼 승이 되고 이의 삼 승으로 바뀌고요. 나누기 이의 삼분의 m승이 되겠습니다. 정리해주면 이의 십일 승 마이너스 삼분의 십 엠이 되고요. 얘는 결국 이의 삼분의 삼십삼 마이너스 m이 되겠죠. 자, 얘가 자연수가 된다는 건 이 값 자체가 삼의 배수가 돼야 되는 건데 삼십삼 마이너스 m이 삼의 배수일 때만 우리가 이 값이 자연수가 되는 걸 알 수 있죠. 그럼 m 값이 자연수이기 때문에 m을 넣어보면 m이 될 수 있는 값은 일단은 삼 되고요. 그 다음에 육 되고요. 점점점 가서 어디까지 가능하냐? 삼십삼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삼십삼은 분모가 영이 되면서 이 값이 자연수가 되죠. 그럼 삼부터 삼십삼까지 총 몇 개냐면 얘가 삼 곱하기 십일이고 얘가 삼 곱하기 일이기 때문에 일부터 십일까지 총 열한 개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